안녕하세요, 다원이에요. 내려가 볼까? 내 방 가볼까? 연습실? 이거만 먹고 가면 안 될까? 방에 가보자. 그래. 이제 내려볼까요? 가자. 음, 계단으로 갈까? 엘리베이터로 갈까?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빠밤 빠바밤 빠밤. 밥 먹었으니까 계단. 오케이. 설득력이 있어. 가자. 가자. 빠밤 빰빠밤. 내 방은 여기에요. 요! 여기 내 방. 내 방은 이렇게 생겼어. 일단 우리 멤버들 사진 데뷔하기 전에 찍어놓은 거. 그리고 귀엽죠? 이 멤버들이 보고 있을라나? 멤버들 모를 텐데 내가 이거 하는 거. 보고 있나? 어? 김영빈! 이재현! 김민성! 김로운! 김혜영! 강찬희! 여태양! 다 말했나? 너무 많아 멤버가. 다 말했나? 다 말 안 했으면 말해줄래요? 멤버들 한번 찾으러 가볼까? 멤버들이 올 때가 됐는데. 잠깐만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
저 로운이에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로디! 다 와서요 멤버들. 자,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어, 휘영씨! 어, 누구세요?
어, 그냥 지나갔네.
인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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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운씨.
작은 별이 되어 지금 브이앱 중이야?
사라진다.
누군가를 만나면 위로가 될까?
와, 내가 제일 잘생겼다 여기서. 어, 누구 온다. 누구 온다. 봐봐, 봐봐. 자, 제가 누가 오거든? 내가 놀래킬게. 탔어. 지하 이 층 눌렀어. 자. 와!
아, 깜짝이야. 와, 와, 진짜 깜짝 놀랐어.
브이앱 중이에요?
안녕.
아, 깜짝이야.
하하. 하하.
와, 충격 먹었어. 와, 진짜 깜짝 놀랐어. 나랑 같이 샤워할 사람.
아,
안녕하세요. 아이, 잘생겼네. 우리 막내들이에요.
저는 얼굴을 좀 가리겠습니다.
오, 여러분 이렇게 연습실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돌아다녀요. 이렇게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고 가고 하신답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기운 받으시고 새해에는 더 기쁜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어요. 일월 일일이니까 오늘만큼은 자신에게 허락하기를. 안녕. 이제 갈게. 이제 가야 되겠다.
안녕.
안녕. 아, 좋다. 이렇게 보니까 자주 볼게요. 안녕. 사랑해.